안녕하세요, 브로즈 아카데미입니다. 오늘은 제가 저번 영상에서 말했듯이 비사업자일 때, 사업자 등록증이 없을 때 단말기, 카드를 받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하려고 하는데요. 사업자 등록증이 없어도 카드를 받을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. 그게 비사업자 단말기라는 건데, 비사업자 단말기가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, 첫 번째로는 무선 단말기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단말기인데 무선으로 된 걸로 결제를 할 수 있어요. 근데 이거는 월 비용이 10,000원에서 15,000원 정도 나가는 경우가 있고, 아니면 한 번에 이걸 구매하고 싶으면 10만 원대 이 정도로 구매를 할 수 있다고 해요. 제가 보니까 뷰티 카페나 혹은 그냥 당근 이런 데도 많이 올라오더라고요. 그래서 좀 저렴하게 사가지고 구입해서 쓸 수는 있다고 해요. 그리고 수수료가 나가는데 보통은 4%에서 5% 정도 나간다고 하거든요. 그래서 이것까지 감안을 해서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고, 두 번째는 제가 지금 현재도 사용하고 있는 건데 휴대폰으로 결제를 할 수 있어요. 어플을 사용해가지고 결제할 수 있는 방법이 있거든요. 그래서 안드로이드 사용하시는 분이 있고 아이폰 사용하시는 분이 있잖아요. 그래서 안드로이드만 가능한 업체가 있고 안드로이드랑 또 아이폰 가능한 업체가 있거든요. 그 업체를 비교해가지고 하시면 될 것 같고, 이거는 월 사용료가 없어요. 그래가지고 조금 저렴하게 쓸 수 있는 것 같고, 방법은 카드를 가지고 있으면 카드를 찍어서 결제가 되는 방식이거든요. 제가 지금 사용하는 거는 이걸 사용하고 있고, 여기서 결제받기를 누른 다음에 5만 원 이런 식으로 결제하기를 누르면 카드 결제하면은 이제 카드를 사각형 안에 맞춰서 촬영을 하면 결제가 되는 거예요. 이렇게 해서 사용을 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이것도 편리해가지고 저는 이 방법을 더 추천해드리고 있어요. 왜냐면은 월 비용이 안 나가고 어쨌든 수수료도 나쁘지 않아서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사업자 등록증이 없어도 비사업자인 분들도 카드를 받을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해봤습니다. 다음에는 더 좋은 주제로 찾아뵐게요.